채팅 가릴까? <laughs> 저것들이. 네, 여러분들 일단은 한 가지 말할게요. 이 게임 솔직하게 말하자면 안 사는 게 더 좋아요. 예를 들어 이런 캐릭터 몸매만 보고 싶다면 어, 창작마당에 뭐 그런 것도 다 있는데 그게 다예요. 게임성은 스토리도 없고 튜토리얼도 어, 설명 그런 거 다 안 해줘가지고 겁나 힘든 것 뿐이에요. 퍼즐 게임이에요 그냥. 그냥 몸매만 볼 거면 보세요 그냥. 겁나 힘든 게임이니까. 아, 내가 이래서 필요하단 거였어. 보였어요? 전 지금 세이브 안 한 상태입니다. 으, 으, 으. 이제 두 발 남았다. 두 발, 한 발. 제대로 꽂자. 제대로 꽂자. 아, 얘 꽂을 필요 없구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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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자, 하나, 둘, 셋 하면 편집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뿅! 와. 하... 처참하게 다 이기고 왔습니다. 총알도 아끼고, 식량도 아꼈습니다. 세이브도 아끼고, 와. 드디어 성공했어요. 드디어. 드디어. 자, 돌아가, 돌아가서 세이브나 하러 갑시다. 세이브하자. 아, 야, 인간 승리다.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건 꼭 세이브 해야 된다. 가자, 가자. 아, 힘들었어. 힘든 싸움이었다. 와, 큰 이득 보고 왔다. 게이득, 게이득.
아, 조질 뻔했네. 나 여기 죽었으면 나 바로 게임 접었을 거야. 아, 음, 지금 시간이 얼마 지났냐? 어, <laughs> 녹화, 거의, 녹화는 모르겠지만 엄청 오래, 오래 걸렸어요. 자, 뻑에다가 다시 덮어 씌울게요. 자, 마지막 목숨을 여기다 쓰고 돌아갑시다. 아, 힘들어. 겁나 힘들었다. 힘든 싸움이었어. 체력도 아끼고. 아휴. 진짜 게이머나 인간들은 가면 갈수록 성장한다는 말이 있어. 나도 했잖아. 성장했잖아. 야, 옛날 같았으면 나 fps 게임, 어, 계속 무진장 틀을 먹었는데 욕먹고 레인보우 식스로 하나로 이제 크, 엠브이피 계속 땄지. 그 정도로 열심히 합니다, 저. 에임 실력 저 오져요, 이제. 자랑 아닌 자랑? 진화했다고 자랑, 증거를 보여주고 싶어도 못 보여주겠다. 자, 갑시다. 어, 여기 오려고 얼마나 노력했냐. 참고로 총알 아끼고 저놈, 네, 안 죽이고 갔습니다. 저놈 죽였으면 지금 총알 두 발 남았을걸요? 원래 저 덩치 죽이면 머리에, 네, 헤드샷에 네 방입니다. 네, 헤드샷 네 방. 그때 그래야 죽일 수 있어요. 자, 내려갑시다. 자, 여기 오면 쇼컷이죠? 바로 갑시다. 자, 여기는, 아, 방독면이 필요하다는데 어떡하냐, 이거. 금방 가볼까? 어차피 세이브 했으니까. 근데 나 저기가 궁금해. 저기 길 있지 않을까? 뒤지겠지? 세이브 했는데 가볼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말자. 자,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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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짜가 버튼이야? 아, 짜가 버튼이었네. 저기 빨리 가는 길 있지 않나? 이쪽으로 하면 더 빨리 가려나? 이쪽이었나? 이쪽이 더 빨랐나? 아, 빠르네. 여기, 여기가 쇼컷이었네. 다른 길이었네? <laughs> 이놈의 길치 인생.
좋아요. 아주, 아, 차라리 슈-, 저기 안 가고 이쪽으로 갔으면 더 빨랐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다 죽였는데요, 뭘. 갑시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옷차림 입은 거 이것보다 더 심한 게 많잖아. 모바일 게임이든 우리 한국, 그 우리나라에 있는 그 무슨 테나 뭐, 뭐 엘린 같은 그런 거 막 나오는 게임 있잖아. 그게 더 위험한 게임 아닐까? <laughs> 이 게임보다. 아무튼 인종? 어, 힘들어. 하, 안녕하냐? 밥은 먹고 지냈냐 너? 잘 있어라. 이거 열고 세이브할 걸 그랬나? 몰라, 늦었어. 가볼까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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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마스크 필요하구나 여기. 네, 또 한 가지 알았네요. 개 같다고. 개, 개 같은 곳이라고. 한 가지 알게 됐다. 일단 저기는 미리 열어두고 저희가 그 막혔다는 그 점프하는 곳 거기서 그거 확인해 봅시다. 개 같네. 샤. 여러분들 육십 프레임이니까 보기 좋죠? 막 흔들려서 좋죠? <laughs> 역겹죠? 아, <laughs> 육십 프레임이라 더 보기 좋지 않나요, 다들? 아유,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자.
으쌰. 이거 열어두고 달려! 갑시다. 내가 여기에 막혔단 말이지. 이거 어떻게 공략하냐? 근데 버튼 누를 게 없단 말이야. 어떡하지 이걸? 이쪽으로 가서 뭐가 있을까 얘들아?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모르니? 나도 몰라. 이쪽은 거기잖아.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우리. 흠흠. 일단 돌아가 봅시다. 뭔가 있을지도 몰라. 체력도 있겠다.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아. 음. 어? 아, 아니야. 저거는 키가 있어야 된단 말이지. 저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까요? 방금 전에 그 몬스터 두 마리 있었잖아요. 나옵니다. 이거 누르고 이쪽으로 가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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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누가 공략 좀 알려줘. 아, 겁나 어려워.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 어떻게 깨야 돼 이거. 어, 거참. 제발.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요. 으, 제발 아니라고 해줘. <laughs> 꺼져. 넌 나를 잡으려 한참 멀었다, 이송이. 아, 뒤져라, 너.
귀찮게. 아, 열어야 될까요? 열까요? 열읍시다. 열고, 아, 열, 열 준비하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요, 좋아요. 여, 여기서부터 왔나? 아, 죽었나요? 어? 야, 야, 아, 조졌다! 조졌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시 나한테 생각이 있어.
아시아 칠육사구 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이데란 게임입니다. 방제 써있어요. 나한테 다른 계획이 있어. 나한테 도, 다른 계획이 있어. 총알이 많잖아. 이때 조지는 거야. 샤, 개, 개, 개새끼야. 으쌰, 아, 으, 으, 아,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흥, 이, 야.
트위치배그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줘. 어, 아, 어, 어, 안녕히 계세요. 아. 아, 어, 어, 슈, 어, 어, 어. 더 있나요? 더 있나요? 없어요? 아, 어, 하나 있었는데? 아, 아, 근데 문이 잠겨있어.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 뭐야? 장전이 안 되는데? 아, 네, 처음부터 해야 되나? 저 진짜 처음부터 해야 되나봐요, 네. 제가 공략 영상 봤다 했잖아요. 다른 무기가 있다고. 샷건 탄약이에요? 그럴리가, 이 게임 샷건이 없을 텐데. 이 게임은 에스엠지 권총만 있다고 얘기해 들었는데. 그 공략 좀 알려주실래요? 저 고통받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안 돼. 처음부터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처음부터 하면 안 돼. 공략 영상. 아, 아이씨. 아예 공략 영상이 세 시간짜리야, 세 시간짜리. 세 시간짜리예요. 그거, 그걸 보면, 아, 그걸 보면, 그때까지 나보고 어떡해, 이제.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냥 안 보고 하고 있는 거죠. 아, 진짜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근데 지금 죽을 수도 없어. 나 이거 얻었잖아. 힘들게 총알도 없는데. 야, 도전해보자. 그 노란색 버튼 누르면 저기 열릴지도 몰라. 가보자. 혹시 몰라. 열려, 예, 눌렀는데도 안 열렸다. 처음부터 할게요. 아, 아휴, 아이고. 벌써 수명이 줄어드네. 줄어들어. <laughs> 이거 한 뭐 어떻게 되나? 아무것도 없어. 없지? 아, 죽겠대. 내가, 어, 몇 시간밖에 안 했는데, 죽겠대. 맞아, 죽을 것 같아. 곧 있으면 나 죽을 거야. 암, 그렇고 말고. 어, 죽을 것 같아, 진짜. 아, 안 죽어. 가자. 자, 버튼 누르고 가볼까요? 아예, 마지막 목숨. 진짜 세이버 조지면 고통받는다. 레알. 자, 이거 잘못하면 진짜, 어? 예! 룰루룰루루. 아, 근데 세이브가 없는데? 샷건 아닐걸요? 아무튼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까면 나 뒤지는데? 아, 아니, 아니야. 일단은 나한테 계획이 있어. 총알도 얻었겠다. 그러면 할 게 더 많아지지. 할 게 더 많아지지, 그러면. 어, 나야 좋지. 총알이 많으면 뭐냐? 뭐다? 길을 열 수 있다. 어떻게? 적들을 죽이면서. 가자. 갸스키들 들어와. 들어와, 갸스키들아. 실화냐?
<laughs> 아니, 아, 맞다. 두 명이었는데. <laughs> 아니, 나는 저기 두 명인 거 알고 있었는데, 저기 멀리 뒤에 있을 줄 알았지. 이 개 같은 거. 이쌍. 걱정 마. 금방 간다. 금방 간다. 기다려라. 금방 간다. 꼭 기다려라. 간다, 내가. 이쌍. <laughs> 님은 멍청이 척으로 <laughs> 플레이하면 쉽게 깰 수 있어요. 멍청이 척? 으, 으, 난 로봇. 으, 안 해! 어, 멍청이 척 해봤자 멍청이도 못 깰 것 같은데, 이 게임. 애초에 이 게임이 퍼즐 게임이라서 더 힘들단 말이야. 하, 힘들어. 너도 힘들지? 아예 달라졌지? 달라졌잖아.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 많이 달라진 거야, 지금. 이 정도까지 많이 달라진 거야, 나 지금. 성장했어. 총알도 먹을 수 있겠다. 좋아. 총알도 있겠다. 멍청한 척 해봤자. 좋아. 일단 넌 무시하고, 너는 필요 없어. 넌 죽일 가치가 없어.